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은 가득 차고도 넘쳐 이곳에 흘러내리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 조심스레 이어가네. 당신의 나라에 살아갈 이웃들을 위해 아버지의 사랑으로 이곳에서 사랑을 이어가네. 어딘가에서 부딪히고 또 다른 곳에서 넘어져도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린 한 번 더 일어서네. 하늘의 마음이 닿을 수 있도록 그 사랑이 이곳에 온전히 흘러가도록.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은 가득 차고도 넘쳐 이곳에 흘러내리네.
이 하나님은 창세 이전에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영원히 계십니다.
23년 3월 1일 수요일, 대한민국의 광복과 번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갈보리 선교회는 공휴일 집회를 하였는데 첫 번째 집회로 서울 명동거리로 갔다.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울 북판에서는 시민운동을 하고 우리는 어김없이 공휴일 전도를 했다. 휴일이지만 어린아이를 대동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이 나라가 영적으로 치유되고 속히 복음 통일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3.1절을 기억하며 전도를 했다. 명동 집회 후 곧이어 우리는 파주 금릉역 앞 광장으로 이동하여 두 번째 집회를 시작했다. 오전에는 흐린 날씨였다. 점점 화창해졌지만 거센 바람이 불어왔다. 그래서 부채춤도 제대로 할 수 없고 북이 넘어지기도 했지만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모든 프로그램을 공연하며 전력을 다해 전도했다.
세계가 전쟁과 지진과 질병과 가뭄과 홍수 등의 재앙이 끊이지 않고 있다. 우리 모든 교회들은 어느 때보다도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전도할 때이다. 이제 모든 교회는 교회 안에서만 예배하지 말고 서둘러서 길거리로 나아가 전도해야 한다. 복음을 기다리지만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명심하자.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자. 그 말씀을 전하는 이 길이 어려운 길이라도 항상 기도하고 속히 무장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 복음을 멋지게 전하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집회를 마쳤다. 3월 5일 주일, 오늘은 인사동 거리에서 천국잔치를 가졌다. 이전보다는 봄날같이 온화하고 화창한 날씨를 주셔서 그런지 많은 내외국인들이 모여 박수와 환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5일 인사동 집회와 10일 명동 앞 집회에서는 코로나가 물러가면서 외국인들이 점점 많이 모이게 되어 복음 메시지를 전할 때에는 영어 통역을 동시에 전했다. 온 세상이 점점 혼란해지는 가운데서 주님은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의 집회를 통해 더 절실하게 느끼고 체험하게 하신다. 이제 군대, 교도소를 비롯한 각 기관들, 교회들, 학교들, 유학생들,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도록 국내외 모든 동역자님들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하다. 우리 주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모든 동역자님들과 전도자들과 함께 하시기를 매일 기도하며 오늘도 우리는 힘내서 전도를 하였다.
바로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사람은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Because of the people's sin, we get to die.
근데 이 죽음은 그냥 이 세상에서의 죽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사람은 영원한 죽음인 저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Because of the people's sin, we have to get into the hell.
성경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해요. 바로 결론부터 빨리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공연에 함께해 주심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I hope you to be here until the end of our program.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3월 19일 오늘은 서울대 앞에 있는 글로벌 비전 선교센터에서 서울대 대학원 유학생들과 유학생들을 위해 헌신하는 여러 목사님들과 함께 큰 은혜와 기쁨 속에서 천국 잔치를 가졌다. 최영희 목사님의 기도를 시작으로 조준상 원현숙 선교사님의 특송 후 우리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전도하셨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다. 전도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마지막 명령이고 최고의 지상 명령이다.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최고의 사랑 실천이며 하나님은 가장 그것을 기쁘게 여기신다. 한 영혼은 온 천하보다 귀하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우리의 집회를 보고 한 학생은 너무 큰 감동과 표현할 수 없는 황홀함을 맛보았다며 뜨겁게 감사를 표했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온 공무원들과 남미에서 온 변호사가 있었는데 그분들이 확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고국에 돌아가 아주 귀한 천국 일꾼이 되기를 기도하였다. 또 유학생들을 위해 헌신하시는 목사님들에게도 큰 힘을 얻고 능력 있는 사역자가 되어 늘 주의 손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였다.
3월 26일 인사동 거리에는 봄이 되고 코로나 제한이 풀리면서 관광 온 외국인들이 더 많아졌음을 집회를 통해 보게 되었다. 하나님은 그동안 애써온 길거리 공연 전도 집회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집회를 통해 더 확실하게 깨닫게 해주셨다. 2020년부터 주님은 전 세계의 계시록에 경고하신 대로 무서운 재앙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내리고 계신다. 분명 지금은 종전처럼 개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안주하거나 다른 일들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전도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함을 깨닫게 된다. 우리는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았고 풍요도 누렸다. 이제는 전력을 다해 기도하며 전도할 때이다. 점점 전도의 문도 막히고 기회조차 없을 때도 다가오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4월 2일 완연한 봄 날씨 속에서 서울 명동거리에서 천국잔치를 열었다. 이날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마음껏 외치며 춤추고 뮤지컬을 하며 찬송하는 시간이었다. 저들 중에는 분명히 주님을 영접하고 잃어버린 믿음을 되찾고 영과 육이 치유되고 새 힘을 얻을 영혼들이 많을 줄 믿는다. 가장 보잘것없는 우리들에게 점점 더 다양한 사람들과 각국의 많은 사람들을 모아주시고 붙여주심을 볼 때 너무나 감사할 따름이었다. 이 모든 영광을 우리 구주 되시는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4월 9일 거룩하고 복된 부활절날 인사동 거리에서 수많은 남녀노소 내외국인들이 모인 가운데 성대한 부활절 천국잔치를 가졌다. 이날은 특별히 19세에 한국전쟁에 참전하셨던 미국인이 참석하시고 큰 감동을 받았으며 자신은 한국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하였다. 한국이 번영한 것은 많은 크리스찬이 있기 때문이고 갈보리 선교회를 자랑스럽게 여긴다 하시며 우리를 크게 격려해 주셨다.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모두가 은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옵소서.
4월 16일 주일에는 2시간 반을 달려 강원도 최전방 골짜기에 있는 12사단 포병대대로 갔다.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창훈 군 선교사 부부가 붕어빵 차량에서 따끈한 붕어빵을 직접 만들어주시며 군형제들과 모든 단원들과 함께 따라온 어린아이들에게 나누어주며 환영해 주셨다. 많은 부대들이 아직도 코로나 이후로 문을 활짝 열지 않고 있었는데 이 부대와 목사님은 50여 명의 장병들이 모인 가운데 정성을 다해 천국잔치를 열게 해주었다. 부대장을 비롯하여 모든 장병들이 손바닥이 깨지듯 박수를 치며 크게 호응하였다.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의 미래가 젊은 군인들의 전도에 달려있음을 깨닫는 시간이었다. 여러 전도의 문이 있지만 다른 분야보다도 군 전도의 문이 속히 활짝 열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전도하였다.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나처럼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예수 믿은 사람들은 예수를 머리로 해서 한 몸이 됐어요. 이들은 나하고 영원히 천국에 같이 갑니다. 부모 형제도 믿지 않으면요, 영원히 이별이에요. 그러니까 성도처럼 귀중한 존재들이 또 없어요. 그 성도들부터 사랑해야 됩니다. 진정한 교회는 예수를 확실히 믿은 사람들이 예수를 머리로 한 몸을 이룬 것, 이게 교회입니다.
전도는 믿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자 특권이다. 잃어버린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을 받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신다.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파하고 선포하는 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한다. 오늘도 승전가를 부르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은혜 가운데 집회를 마쳤다.
Thank you, Lord. Thank you for the victory. Thank you that by your blood we've been made more than conquerors in Christ.
감사하며 삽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4월 30일에는 17사단 전차대대에서 천국잔치를 가졌다. 4년 만에 부대교회 목사님의 간절한 기도로 하게 되었다. 많은 장병들이 모인 것은 아니었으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음잔치였다. 이 시간을 통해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대대장도 끝까지 참석하여 결심 기도를 진지하게 하였고 이후 뜨거운 감사를 표했다. 오랫동안 예배도 거의 못 드리고 이제 겨우 예배의 문이 열렸으나 군교회는 이미 초토화되다시피 한 상태이다. 모든 군교회들이 속히 활성화가 되고 갈보리 군 전도의 문도 더 활짝 열리도록 더 뜨겁게 기도해야겠음을 깨닫는 시간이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교회를 나온다고 하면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목표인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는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 우리가 가야 되는 이 길은 소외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삶이어야 한다. 마가복음 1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신다. 우리는 머뭇거리지 말고 예수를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어디든지 가기만 하면 성령의 강한 역사가 일어나고 점점 더 많은 영혼들을 모이게 해주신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기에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도록 최선을 다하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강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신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